구시대를 넘어 새 시대로 윤석만의 안녕 대한민국.
자, 이번엔 한타 강사 시간입니다. 네, 오늘 한타 강사에서는 네, 사진 하나 띄워주시겠습니까? 자, 제가 어, 프로그램 우리 방송 끝나는 시간마다 이제 마지막에 한타 강사라는 코너를 마련해서 지난주부터 계속해서 카드 뉴스를 보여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뉴스엔진 게시판에 이 한타 강사 카드 뉴스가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분들을 이 카드 뉴스를 다운받아 놓으셨다가 많은 분들에게 전파 부탁드립니다. 뭐냐면 제가 한 번 더 설명드릴게요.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우리가 어떤 특정 가수의 노래를 듣고 그 가수를 좋아하게 되면 그 가수의 대표곡, 인기곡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어, 내가 이 가수를 좋아하니까 내 친구한테 소개해주고 싶다 하면 뭘 합니까? 그 가수의 인기곡을 한번 들어보라고 해주, 해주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한동훈을 맹목적으로 그냥 지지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정치인을 지지하는 거지 그냥 연예인을 좋아하는 게 아니잖아요. 한동훈을 지지하기 위해서는 이유가 필요합니다. 이유. 그 이유라는 것은 뭐냐? 그 사람이 어떤 정치적 비전을 갖고 있는가? 어떤 철학을 갖고 있는가? 어떤 공약을 내세우고 있는가? 그 이유가 있어야만 우리는 건전하게 정치인을 지지하는 겁니다. 그냥 아무따 그렇게 좋아하는 거는 안 돼요. 그거는 건강한 게 아닙니다. 정치적으로 우리가 지지를 한다는 것은 정확한 이유를 갖고 지지해야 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정치 철학, 비전, 공약, 자유민주주의에 대한 굳건한 의지, 법치주의, 공화주의, 그런 이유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제가 한타 강사가 되어서 여러분의 머릿속에 핵심만 쪽쪽 쪽집게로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한타 강사는 바로 성장하는 중산층의 나라입니다. 자, 여기서 성장하는 중산층의 나라, 이게 경제정책인데 진짜 경제라는 게 중요해요. 그럼 가짜 경제는 누굴까요? 그렇죠. 이재명 후보가 가짜 경제죠. 이재명 후보 무슨 얘기합니까? 엔비디아 삼십 퍼센트 같은 말도 안 되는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지난주에 그 이재명 후보의 그 싱크탱크, 싱크탱크 있잖아요. 뭐 지금 뭐 싱크탱크가 와이되니 어쩌니 그런 얘기도 했는데 어쨌든 그 싱크탱크가 처음으로 발표한 정책 중에 뭐가 있었습니까? 이천삼십 년까지, 이천삼십 년까지 일 인당 국민소득 오만 달러. 지금 우리 국민소득이 한 삼만 육천 뭐 칠백 달러인가 그 정도 돼요. 삼만 육천 몇 달러인데 근데 이천삼십 년까지 오만 달러를 가려면 우리가 연, 연간, 연간 육 퍼센트 이상씩 성장해야 됩니다. 하지만 작년에 우리나라 경제 성장률이 이 점 영칠 퍼센트였어요. 그리고 올해는 뭐 비상계엄이다 또 관세전쟁이다 해가지고 일 퍼센트대로 떨어질 걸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거짓말이죠. 아니, 연간 육 퍼센트 성장을 어떻게 합니까? 지금 우리가 개발도상국도 아니고 불가능한 얘기입니다. 중국도 그렇게 성장하기 어려워요, 요새는. 그런 상황에서 이천삼십 년까지 오만 달러 하겠다. 듣기는 좋죠. 듣기는 좋은데 경제정책이라는 게 그렇게 뻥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동훈의 경제정책, 성장하는 중산층의 나라는 진짜 경제다. 그리고 이재명의 경제는 가짜 경제다. 진짜 경제, 가짜 경제. 자, 이거를 우리가 잘 구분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한동훈이 얘기하는 삼사칠 정책, 그 내용은 여러분이 아시니까 제가 뭐 굳이 또 설명드릴 필요 없을 것 같, 같습니다. 그러니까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에이아이 삼 대 강국 되는 거 매우 중요합니다. 앞으로 미래 세상은 말이죠, 인공지능이 세상을 지배할 겁니다. 아, 세상을 지배한다는 게 무슨 뭐 영화 터미네이터처럼 뭐 인간을 못 살게 하고 그런다는 뜻이 아니고, 인공지능이 모든 산업의 근간, 모든 삶의 핵심이 될 거란 얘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은 에이아이 삼 대 강국이 돼야 한다. 이게 오히려 우리한테는 더 가능성이 있어요. 그죠? 대한민국은 일단 첫 번째, 영토가 좁습니다. 자원도 별로 없어요. 그리고 인구도 많지 않아요. 뭐 한국이나, 아니, 저, 미국이나 중국 이런 데 비하면. 그러면 언제 우리가 뭘로 지쓰리를 하겠습니까? 기술로는 지쓰리를 할 수 있습니다. 기술. 대한민국의 어떤 똑똑함, 그 스마트함 가지고 삼 대 국가, 지쓰리 국가가 될 수 있단 말이에요. 충분히. 그래서 그 에이아이 삼 대 강국의 비전을 한동훈 후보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에이아이 삼 대 강국 얘기를 계속 하니까 조금 뭐라 그럴까요? 좀 거슬리긴 하는데 다른 후보들이, 다른 후보들이 좀 계속해서 베껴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어, 한동훈 후보가 에이아이 삼 대 강국 얘기하니까 다른 후보들도 뭐 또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하지만 원조는 한동훈 후보다 라는 거를 설명하면서 이 카드 뉴스를 가지고 우리 동료 시민 여러분들께서 <clears throat> 많은 곳에 전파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이 카드 뉴스는 우리 뉴스엔진 게시판에 다 있으니까요. 그 하나하나 가져가서 적재적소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동료 시민 여러분들이 이제 정말 그게 되게 중요해요.
어, 오늘 원샷으로 과반 획득해서 일 등 되면 너무 좋지만 만약에 최종 결선을 간다고 하면 그때는 진짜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됩니다. 우리가 한 사람 두 사람 더 설득하고 우리 한동훈 후보가 왜 적격인지, 한동훈 후보의 정책이 왜 좋은지 그거를 입소문을 타고 많이 설명을 해줘야 돼요. 그죠? 이재명 후보만큼 지금 언론, 뭐 뉴스, 신문, 방송에서 한동훈 후보를 다뤄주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 동료 시민들의 역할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많이 주셨는데 어, 시청자 여러분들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신정혜님, 우리 한동훈 후보님의 후보 확정 승리와 승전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기도하며 <clears throat> 간절한 응원을 으싸으싸 주문처럼 함께했습니다. 반드시 우리가 이깁니다. 좋습니다. 자, 이런, 이런 밝은 기운, 에너지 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어, 미래의 희망님, 과반으로 한동훈 후보와 우리가 승리할 것입니다. 간절히 기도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런데 네, 그리고 어, 김경님도 이어서 무언의 메시지로 응원을 해주셨습니다. 자, 근데 잠깐 이 말씀만 드리면 우리가 기도만 하서, 기도만 하면 안 됩니다. 기도도 열심히 하시고 주변 분들한테 왜 한동훈 후보가 대통령이 돼야 하는지 제가 설명드린 한타강사 카드뉴스 있죠? 그걸 가지고 많이 전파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다른 분들도 의견이 또 올려주셨는데 망고스틱님, 방금 박수영 의원실에 전화해서 <laughs> 쉰네 명 명단 빨리 공개하라고 했네요. 전화 돌립시다. 아, 망고스틱님, 아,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 쉰네 명 명단 제가 박수영 의원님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박수영 의원님, 정치를 투명하고 깨끗하게 하셔야죠. 쉰네 명 명단 존재하는 게 사실이라면 떳떳하게 공개해 주십시오. 공개를 못하는 이유가 설마 뻥이라서 그런 겁니까? 그건 아닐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쉰네 명 명단 꼭 공개해 주십시오. 네, 망고스틱님 전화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오늘 뭐 정말 사천 명이 넘는 많은 시청자 여러분께서 동시 접속으로 시청을 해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내일도 또 모레도 평일 아침, 아침 아홉 시에는 항상 저 윤석만이 여러분께 찾아갑니다. 안녕 대한민국, 안녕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